이 글은 오래전 내가 산중 오두막에서 만난 어느 이름 모를 수행자가 전한 말들을 글로 엮은 것이다. 나는 그분을 만난 이후 스승으로 여기고 있으며 따라서 이 이야기를 오랫동안 보관해왔다. 당시 손으로 적은 글을 최근에야 문자로 펴낸 것은 그분이 지정한 시점이 현재이기 때문이고 내 수준 또한 그동안 미흡하였으나 현재에야 여건이 마련되었기 때문이다. 아마도 그분은 이러한 것들까지 알고 계셨을 듯 싶다. 이 글은 불교에 대한 것으로 그 중에서도 초기 불교라고 일컫는 상좌부 불교의 경전을 근거로 한다. 즉 미얀마, 태국, 스리랑카 등에서 전하는 남방 불교 경전인 파알리 경전을 출처로 뒷받침하는 것이다. 초기 불교, 상좌부 불교, 남방 불교는 대체로 동일한 흐름으로 경전을 공유하며 따라서 오늘날의 대승 불교와는 어느 정도 차이가 분명히 있다. 그러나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동일하므로 이해를 돕기 위해 널리 알려진 단어는 대승의 것을 쓰되 새로운 것이나 뜻을 달리하거나 그 어원을 달리해야 할 필요가 있는 부분은 파알리어를 병행하여 사용하였다. 결론적으로 이 글은 오로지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으로 다만 경전에 없는 이야기는 그분께서 대중들의 참고와 이해를 위해 설명한 것이므로 듣고 버려도 좋다라고 하셨으므로 채택함은 보는 이들의 자유라 할 것이다. 짧은 소견으로 국내에 소개된 번역본 중 일부 단어나 의미가 다소 매끄럽지 못하다고 여겨 스타센트럴 사이트의 파알리어 원문을 대상으로 하여 이 내용을 에이아이 번역을 활용하여 제시하였다. 하지만 국내 출간된 번역본과 비교할 때 큰 차이는 없고 이는 주로 파알리어 특정 단어의 여러 의미 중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의 차이일 뿐이라 생각한다. 번역본과 파알리어 원본 텍스트는 서점과 인터넷에서 모두 구할 수 있으니 직접 비교하고 해석해 보는 것도 권해드린다.
파알리어는 고대 인도어 중 하나로 부처님 당시 마가다 지역에서 사용되던 언어와 유사한 것이다. 상좌부 불교에서는 부처님 당시 일반 대중들에게 이 언어로 직접 설했다고 믿고 있다. 따라서 이 팔리어 경전의 말씀이 부처님의 원음에 가장 가깝다고 여긴다. 파알리 삼 장은 부처님께서 직접 설하신 가르침을 모아놓은 경장과 승가의 질서와 수행자들의 생활 규보 및 계율을 담고 있는 율장, 그리고 경장에 나타난 가르침을 후일 제자들이 분석하고 체계화한 논서들인 논장으로 나누어진다. 이 중에서도 경장은 부처님의 말씀이므로 가장 중요한 것으로 다섯 가지 니까야로 구성된다. 즉, 디가니까야, 마찌마니까야, 상유따니까야, 앙구따라니까야, 쿠따까니까야가 그것이다. 파알리 삼 장의 역사는 부처님 열반 삼 개월 후 마가다국의 수도 라자그리하 인근의 사따빤니 굴에서 열린 일 차 결집에서부터 시작된다. 이 결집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변질되거나 잊혀지는 것을 막기 위해 마하가섭과 아난 존자 등을 비롯한 장로비구들과 주요 제자들이 모여 부처님의 법과 율을 암송하고 정리하여 불경을 정립한 매우 중요한 사건이다. 이후 기원전 삼백팔십삼 년경에 이 차 결집이 단행되고 인도를 통일한 아쇼카 왕의 치세인 기원전 이백오십 년경에 삼 차 결집과 함께 스리랑카의 불교가 전해졌으며 이때까지 부처님의 말씀은 구전으로만 전해졌다. 스리랑카에서도 동일하게 구전으로 전승되었으나 기원전 일 세기경 극심한 기근과 내전을 겪으며 이 전통이 위협받게 된다. 즉, 불안한 시대적 상황에서 의도치 않은 오류나 왜곡의 발생을 방지하고자 인도와는 별도의 결집이 단행된 바 이때 싱할라 문자로 기록된 것으로 이는 불경을 문자화한 최초의 시도이므로 학계에서도 초기 불교의 모습을 가장 잘 보존하고 있는 경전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다. 싱할라 문자는 스리랑카의 공용어인 싱할라어를 표기하는 고유 문자 체계로 이 문자는 인도의 고대 브라흐미 문자에서 유래하여 현재에도 쓰인다. 파알리 경전의 현대적 간행과 번역은 영국에서 시작되었다. 천팔백팔십일 년 영국 학자 토머스 윌리엄 리스 데이비즈가 Pali Text Society를 설립하여 대규모 번역 사업을 시작한 이래 이 작업은 이십 세기 내내 이어졌다.
아시아의 경전 간행은 이보다 늦은 시기에 이루어졌는데 태국은 천구백이십팔 년 파알리어 원전을 태국 문자로 인쇄한 완본을 완성했고 일본은 천구백삼십오 년 최초의 파알리어 완역본인 남전대장경의 간행을 시작하여 천구백육십오 년에야 완수했으며 미얀마는 천구백오십육 년 제육 차 결집을 통해 파알리어 원전을 교정하고 표준화한 판본을 완성했고 한국은 이보다 한참 뒤늦은 이천십 년대 중반에야 비로소 한글 완역본 출간을 완성했다. 하지만 현재 많은 이들에게 탐독되고 연구되고 있으므로 앞으로 많은 성과가 있으리라 본다. 파알리어 경전은 부처님의 말씀을 산스크리트어로 엮은 경전을 다시 한자로 번역한 대승불교의 것처럼 시적인 운율이나 세련미는 없으나 복잡한 형이상학적 논의보다는 고통의 소멸과 해탈을 위한 실천적인 수행 방법과 윤리적 지침을 강조하는 것이 특징이다. 따라서 분명한 지침을 제시하는 부분에서 명확성이 있으며 다음과 같은 차이점이 있다. 성립의 측면에서 대승경전은 기원 전후부터 서기 오 세기경에 걸쳐 다양하게 찬술되었으며 파알리 경전은 기원전 일 세기경에 최초로 문자로 기록되었으므로 이는 부처님 열반 직후부터 구전되어 온 초기 가르침에 가깝다고 평가받는다. 물론 이 또한 세월에 의한 윤색이나 전하는 이의 의도에 따라 변화된 부분이 있을 것이다. 다만 그만큼 적다는 것이다. 파알리 경전 중 부처님께서 직접 설하신 내용을 엮은 것은 오부 니까야 이외에는 없다. 그러나 대승경전은 파알리 경전과 대체적으로 일치하는 부분인 아함경외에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새로운 시대와 사회적 요구에 맞게 재해석하고 확장한 내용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 게 사실이다. 후일 나타난 경전임에도 반야경처럼 용수보살이 용궁에서 가져왔다고 하거나 법화경처럼 중생의 근기가 무르익은 후 나타난 것으로 설명하거나 화엄경처럼 부처님이 깊은 삼매 상태에서 특별한 경지에 이른 보살에게만 설한 말씀이 후대에 전해진 것이라고 설명하기도 한다. 여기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이루는 불설과 부처님의 말씀이 아닌 것을 의미하는 비불설에 대한 논란의 여지가 다분히 발생한다. 상좌부에서는 파알리 삼 장만을 불설로 인정한다. 그러나 대승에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시대와 상황에 따라 다르게 설해진 방편으로 보므로 모든 대승경전을 부처님의 말씀으로 인정한다.
즉, 상좌부는 역사적 연원에 따라 정의하여 경전의 보존과 전통의 계승을 중시하는 반면 대승은 가르침의 내용과 목적을 중심으로 불소를 정의한다. 모든 경전이 깨달음이라는 궁극적 목표에 기여한다면 그것이 곧 부처님의 가르침이라고 보는 것이다. 어떻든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 아님에도 부처님이 하신 말씀이라고 쓰여지고 활용된다면 그것은 오류나 진실이 아닌 것은 분명하다 할 것이다. 사상의 측면에서 대승경전은 공사상, 유식사상, 여래장사상, 불성 등 심오하고 철학적인 교리가 많으나 파알리 경전은 사성제 팔정도, 연기, 무상 고무아의, 삼법인 등의 근본 부처님의 가르침에 충실하다. 대승은 심오하고 아름다우나 넓고 방대하여 길을 찾기 어렵다. 파알리어 경전은 대승에 비해 단순하고 직관적이라고 할 것이다. 수행의 측면에서 대승경전은 사마타와 위빠사나뿐만 아니라 육바라밀과 같은 보살행을 강조한다. 이외에 염불, 진언, 불보살에 대한 예배 등 다양한 신앙적 요소와 실천이 추가된다. 파알리 경전은 사마타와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 탐욕, 성냄, 어리석음을 제거하고 번뇌의 소멸을 목표로 한다. 따라서 상좌부 불교에서는 대승의 다양한 신앙적 요소들이 힌두교의 신들이나 교리와 유사한 부분이 많다고 평가하기도 한다. 목표의 측면에서 중생구제는 동일하지만 대승경전은 보살이 되는 것을 강조하며 궁극적으로 일체중생의 성불을 목표로 한다. 보살은 스스로 깨달음을 얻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모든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큰 소원을 세우고 실천하는 존재로 자비심을 바탕으로 한 이타행, 즉 보살행을 중요하게 여긴다. 파알리 경전은 아라한이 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는다. 아라한은 모든 번뇌를 끊고 윤회에서 벗어나 개인적인 해탈을 성취한 경지를 의미한다. 자력 수행을 통한 개인의 해탈을 강조하는 것이다. 상좌부든 대승이든 아라한은 깨달은 이로 번뇌를 모두 소멸하여 더는 윤회하지 않는 존재이다. 반면 보살은 수많은 윤회생 동안 보살행을 수행하고 바라밀을 닦아 중생을 구제하겠다는 원력을 세우고 중생들을 위해 깨달음을 미룬 존재로 바로 부처님인 것이다. 상좌부 불교의 관점에서는 아라한의 경지에조차 이르지 못하면서 보살을 논하는 것이 가당한 일인가?
라는 물음을 던질 수 있다. 부처님과 같은 보살행을 성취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시에도 아라한은 많았지만 부처님은 단 한 분이셨던 것이다. 결국 대승불교는 모든 중생이 보살도를 걸어 성불할 수 있다는 대승적인 차원을 지향한 것이라 할 수 있다. 또한 대승경전은 부처님 외에 과거 칠불, 미래불, 다양한 불보살이 등장하며 부처님을 시공을 초월한 존재, 무한한 자비와 지혜를 지닌 초월적 존재로 신격화하는 경향이 있다. 이는 모든 중생이 본래 불성을 지니고 있으며 부처가 될 수 있다는 사상인 여래장 사상과 연결된다. 파알리 경전은 역사적 인물인 석가모니 부처님을 중심으로 그 가르침과 수행 방식에 초점을 맞춘다. 부처님을 깨달음을 성취한 위대한 스승이자 인간적인 면모를 지닌 분으로 묘사하는 것이다. 경전에는 과거불이 있었다는 내용과 그리고 미래불이 올 것이라는 내용뿐으로 제 불보살에 관한 내용은 일체 없다. 이 또한 대승에서 포교를 위해 다양한 여러 신들을 포용하고 신격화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처럼 상좌부 불교와 대승 불교는 그 지향점과 포용의 범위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인다. 파알리어 경전을 근간으로 하는 상좌부 불교는 부처님 당시의 가르침과 수행 전통을 될 수 있는 한 보수적으로 계승하려는 초기 불교의 흐름에 가깝고, 대승 불교는 시대적 변화 속에서 교리와 실천을 새롭게 해석하고 확장한 불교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이른바 큰 수레에 많이 태운다는 대승운동의 영향이 그것이다. 다양한 불보살들의 등장과 그에 대한 신앙, 심오하고 방대한 교리, 그리고 힌두교의 것을 포함한 여러 신앙적 요소들이 그러하다. 이는 마치 우상 숭배를 금지했던 초기 기독교가 게르만족의 포교를 위해 예수를 성상화한 것과 같은 맥락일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대승의 영향으로 더 많은 대중이 불교를 접하고 널리 알려진 점은 분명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대승은 현재까지 대중을 많이 태우고 이끄는 역할을 잘한 것이 되고, 어떻게 보면 현재는 이 땅에서 사라진 근본 부처님 말씀을 다시 접할 수 있는 재생의 시기이자 르네상스라고 할 만한 때로 불법이 더 널리 알려지는 기회이자 과정이라 할 수도 있는 것이다. 결론적으로 더 많은 이들을 포용하고 구원하고자 하는 대승의 원력은 이러한 장점도 있지만 초기 불교의 순수한 가르침과는 거리가 멀어진 것도 사실이다.
대승은 너무 많은 것을 담은 결과 법문과 교리가 때때로 난해하고 방대하여 진정으로 수행하고자 하는 이들이 길을 찾기가 어려운 수준에 이른 것은 분명하다. 따라서 현재 초기 경전의 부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는 이상 이를 나침반 삼아 방향을 잡는다면 큰 도움이 될 것이며 가피를 잘 못 잡는 이들에게 바른 길로 이끌어줄 것이라 본다. 초기 경전과 본서는 이렇듯 참된 수행자들에게는 흔들림 없는 명확한 지침서가 될 것이며 고통스럽고 힘든 이들에게도 더없이 깊은 위안을 줄 것이라고 확신한다.